네, 안녕하세요. 안정우 강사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가문의 귀환이라는 그런 포스터 어, 문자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좀 사이즈가 작은데요. 좀 크게 보도록 할게요. 어, 사이즈를 크게 하실 때는 상단의 이미지에서 이미지 사이즈를 선택해 주시고요. 어, 작업하기 편하게 제가 가로를 육백 정도로 맞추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네, 육백 크기가 만들어졌고요. 어, 보시면은 가문의 귀환해 가지고 글자가 흰색 글자에, 어, 검정색 테두리 들어가 있고요. 붉은색의, 어, 색상의 검정색 테두리가 입체형으로 만들어져 있네요. 그러면 저도 foreground color를 흰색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타입 툴을 선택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어, 캔버스에다가 클릭해 줄게요. 그러면은 캔버스에, 어, 글자가 깜빡 깜빡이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요 상태에서 얘네들을 글자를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글자를 네, 블럭을 잡았어요. 어, 서체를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가능하면은 두꺼운 서체가 좋기는 하겠죠. 네, 이렇게, 어, 서체를 만들어 주시고요. 서체가 좀 크네요. Transform으로 줄여볼게요. 컨트롤 T, Transform으로 얘네들을 조금 일단은 이렇게 줄여주도록 합니다. 적당하게, 예, 작업하기 편하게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어, 글자를, 어, 가운데는 좀 작게, 그리고 위에는 좀 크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둥글게 둥글게 위아래로 좁혀줬는데, 일단은, 어, 얘네들을 블록을 찾고 상단에서, 어, Warp Text Tool을 선택을 해주시고, 여기서 비슷한 게 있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아치 형태들이 있는 것 같긴 한데요. 아치 형태들, Shaperize, Shaperize 한번 볼까요? Shaperize를 예, 선택을 해 주시고, 그 다음에 예, bend 값을, bend는 네, 이렇게 놓고 얘네들을 좌우로 예, 움직이는 그런 툴이 되겠고, 어, 쓸만한 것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마땅히 여기서는 쓸만한 게 없네. 예, 여기서는 넘어가고요. 그러면은, 어, 지금 글자를 제가 일단은 빨간색으로, 예, 그리고 테두리도 한번 줘볼게요. 색상을 진한 빨간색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글자를 그림으로 만들어 줄게요. 글자를 그림으로, 예, 가문의 귀환 얘를 갖다가 마우스 오른쪽에 눌러서 Rasterize Type을 선택해 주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 Edit 메뉴 들어가시게 되면요, Transform이라고 있는데 이 Transform 안에 Warp to를 선택해 주세요. 그리고 얘를 가운데 부분을 잡아서 이렇게 위로 올려주시고 위에 부분도 잘 잡아서 밑으로 이렇게 내려주세요. 예. 그 다음에 포인트를 좀 많이 줄 부분들은 이런 식으로 뭐 올려주셔도 예, 상관은 없어요. 어때요? 멋진 예, 그런 예, 글자가 만들어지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예, 이런 형태로 만들어 주시고 엔터 누르게 되면은 글자가 멋지게 만들어진 거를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글자에다가 테두리 한번 줘보도록 할게요. 테두리는 레이어에서 Layer Style에서 Stroke, Stroke. 네, 안녕하세요. 강의는 잘 들으셨나요? 강의가 좀 부족하죠? 그래서 풀 버전으로 예, 들을 수 있는 제가 사이트를 가르쳐 드릴게요. 제가 운영하는 카페고요. 어, 검색창에다가, 아니, 주소창에다가 비비에이엔 점 케이알 네, 이렇게 비비안이라고 치고 오셔도 되겠고요. 어, 또는 네이버 검색창에다가 비비안 포토샵, 비비안 포토샵이라고 이렇게 예, 검색을 하시게 되면은 사이트에 떠요. 예, 사이트에 카페가 뜨는데 이 카페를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카페 들어오시게 되면은 툴박스 강의, 예, 툴박스 강의 한번 볼까요? 툴에 대해서 설명을 쭉 해놨고요. 그 다음에 어, 포토샵 기능사전 대략적인 기능에 대해서도 이렇게 설명을 쭉 해놨어요. 그 다음에 요거 두 개를 다 들으시면은 기초 강좌를 들으세요. 기초 강좌 쭉 하나하나 골라서 들으시고, 그 다음에 중급 강좌, 중급 강좌 이렇게 들으시면 되겠어요. 쇼핑몰 제작 관리부터 상세 페이지 제작, 그 다음에 드림위버, 일러스트, 기초부터 자격증까지, 그리고 파워포인트, 그 다음에 여러가지 무료 이미지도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어, 모델 이미지, 추석, 명절, 비즈니스, 지점토 이미지들 많이 쓰니까요. 여러분들, 어, 참고해서 디자인하실 때 써먹을 수 있도록 하세요. 비비안 포토샵 많이 애용해주세요.
여러분, 웹사이트 제작해 본 일이 있으십니까? 웹사이트를 제작할 필요가 없으시다고요? 만일 그 웹사이트를 통해 일 년 만에 순수입 십만 불을 벌게 된다면 제작할 마음이 있으신가요? 일 년 만에 십만 불을 버는 웹사이트를 제작하려면 사실 제작비가 만 불 이상은 듭니다. 그리고 돈을 벌려면 고객 서비스 같은 것도 있어야 하고 웹사이트를 계속 업데이트도 해야 합니다. 고객 서비스도 무료, 웹사이트 주소 비용도 무료, 일 년에 육십 불 이상 드는 호스팅 비용도 무료, 고객 서비스 담당자 월급 주는 것도 무료, 업데이트 비용도 무료, 디자인 비용도 무료, 전화 받아주는 것도 무료, 백여 개 국가와의 돈 거래를 하는 거래를 트는 것도 무료, 이메일 보내주는 것도 무료입니다. 그래서 이 사이트가 여러분의 것이라고 등록하는 등기 등록부 처리 가격 십팔 불만 내면 모두 다 알아서 하는 웹사이트를 제작해 드리는데, 제작은 이미 되어 있기에 십팔 불을 딱 한 번만 내면 당장 사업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만약 각자가 십팔 불을 단 한 번 내고 위에 말한 종류의 웹사이트를 갖고 싶어하는 등록자를 삼십 일 안에 두 명만 확보하면 일 년 만에 순수입이 거의 삼만 불, 세 명만 확보하면 사십일만 불, 네 명만 확보하면 거의 이백팔십만 불을 벌게 됩니다. 일 년에 이백팔십만 불이면 월평균 이십삼만 불 이상을 받는 것입니다. 관심 있으십니까? 피라미드 같다고요? 다단계 같다고요? 폰지 사기 같다고요? 잠시 폰지 사기에 대한 얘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찰스 폰지는 이탈리아에서 태어나 천팔백구십삼 년 십오 세의 나이에 뉴욕으로 이민을 왔습니다. 그는 한때 친척들, 천주교 신부, 몇몇 이웃들에게서 천이백오십 불을 빌려서 구십 일 후에 칠백오십 불을 이자로 돌려주었습니다. 깜짝 놀란 투자자들은 대박을 만났다 생각하고 다른 이들에게 얘기했습니다. 나중에 그는 백 불 빌린 것에 대해서 구십 일 후 백오십 불을 돌려주겠다고 채권을 발권했습니다. 팔 개월이 채 되기도 전에 구백만 불을 모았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돌려받은 돈을 다시 재투자했습니다. 사람들은 그에게 돈을 투자하기 위해 줄을 섰고 폰지는 한 주에 백만 불씩을 벌었습니다. 한참 잘 나가고 있을 때 보스턴 글로브지의 한 편집인이 그가 어떻게 돈을 버는지를 추적을 했고 그의 비리를 폭로하자 놀란 투자자들은 그의 사무실로 달려가 투자했던 돈을 요구하게 되었으며 폰지는 결국 플리머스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폰지 사기, Ponzi scheme이란 투자 사기 수법의 하나로 실제 아무런 이윤 창출 없이 투자자들이 투자한 돈을 이용해 투자자들에게 수익을 지급하는 방식입니다. 폰지 사기는 대부분 신규 투자자들을 끌어들이기 위해 보통의 정상적인 투자가 보장할 수 없는 고수익을 단기간에 매우 안정적으로 보장해준다고 광고합니다. 이는 계속해서 기존보다 훨씬 더 많은 투자금이 지속적으로 유입되지 않으면 지속이 불가능한 투자 형태입니다. 즉 간단하게 말하자면 새로운 투자자 돈으로 기존의 투자자 배당을 지급하는 소위 아랫돌 빼어 윗돌 괴는 식의 메커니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사업구조는 유입되는 자금이 지급해야 할 액수에 결국 모자랄 수밖에 없어 언젠가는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들어오는 돈에서 수익을 챙기지 못하여 아랫사람이 들어오는 돈에 의존하는 것이 폰지 사기입니다. 사실 합법적인 폰지 사기 중 하나가 미국의 Social Security 시스템입니다. 사람들이 Social Security에 내는 돈으로 먼저 소셜 연금으로 살아가려는 은퇴한 사람들이나 극빈자들에게 정부가 돈을 지불하는, 지급하는 시스템입니다. 이제 어떻게 십팔 불이 오백 불이 되게 하는지 설명해 보겠습니다. 이 같은 프로그램은 세계 최초입니다. 십팔 불의 기적이라고도 불리는데 실제로 이 프로그램에 참가한 사람들은 그만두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왜냐고요? 단 한 번 십팔 불만 내면 되기 때문입니다. 십팔 불 낸 다음엔 여러분 수중에 있는 돈은 일전 한 푼도 안 없어집니다. 아니, 십팔 불 가지고 무슨 오백 불을 벌어 라고 하실 분이 있으실 겁니다. 아참, 오백 불이 아니라 오십오만 구천 불입니다. 이제 십팔 불로 오십오만 구천 불 버는 법과 매년 구십만 불 버는 법을 설명해 보겠습니다. 한번 이 프로그램에 참가하면 그만둘 이유가 없습니다. 매달 무얼 내는 것이나 자동 주문 혹은 웹 호스팅비 같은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이것은 완전 자동입니다. 컴퓨터를 켤 필요도 없습니다. 한번 등록해 놓고 잊어버려도 그만인 시스템입니다. 스폰서 같은 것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그저 들어오는 돈을 벌면 됩니다. 회사에서는 들어오는 돈의 팔십육 퍼센트를 지급하고 십사 퍼센트만 갖습니다. 매주 화요일마다 돈을 지급받습니다. 컴퓨터에 명시된 돈을 회사에서 보내주는 debit card에 옮기면 현금을 찾아 쓸 수 있고 은행 계좌로 올릴 수, 옮길 수 있습니다.
그 카드도 우리가 번 돈에서 값을 떼고 보내줍니다. 아무튼 십팔 불 외엔 단 한 푼도 우리 주머니에서 나가는 것이 없습니다. 우선 제 친구의 팀원들 조직도를 보시겠습니다. 이 조직도는 제 친구가 이 사업을 시작한 지 삼 주 후의 조직도입니다. 시작한 지 삼 주밖에 안 되었는데 벌써 한 오백 명이 몰려와서 구 세대까지 쭉 뻗쳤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팀 조직이 이렇게 빨리 느는 거 보셨습니까? 삼 주 만에 오백 명이란 말입니다. 이제 사 곱하기 육 매트릭스를 보시겠습니다. 여기 숫자가 첫째 레벨에 사, 둘째 레벨은 사 곱하기 사 해서 십육, 셋째 레벨은 십육 곱하기 사 해서 육십사, 넷째 레벨은 육십사 곱하기 사 해서 이백오십육, 다섯째 레벨은 이백오십육 곱하기 사 해서 천이십사, 여섯째 레벨은 천이십사 곱하기 사 해서 사천구십육이고 전부 합하면 오천사백육십 명입니다. 큰 문제는 아닙니다. 우리는 이 프로그램을 북한, 크리미아 등과 같은 나라를 제외한 백 개 이상의 나라에 팔 수 있습니다. 이 회사는 거의 전 세계의 나라들에 거주하는 사람들로부터 비자, 마스터, 디스커버 카드를 통해 결제를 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 십팔 불을 내고 이 프로그램에 가입하면 팔 불은 등록비로 십 불은 첫째 레벨에 해당되는 도서를 사는 데 쓰여집니다. 이제 첫 번째 레벨이 채워지는데 레벨 일에 채워지는 회원당 사 불을 법니다. 다 채워지면 사 불 곱하기 사 해서 십육 불을 법니다. 그런데 죄송하지만 그 번 것에는 손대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자동 업그레이드 시스템으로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튼 수입이 십 불이 넘으면 자동으로 둘째 레벨의 도서들을 사서 업그레이드도 됩니다. 둘째 레벨에서는 사 불 곱하기 십육 하면 육십사 불인데 자동으로 이십오 불이 빠져나가 셋째 레벨의 도서들을 사서 업그레이드 됩니다. 그냥 한번 등록하고 잊어버리면 되는 시스템이라고 했던 거 기억하십니까? 아무튼 여섯째 레벨까지 오백오십오 불이 드는 업그레이드를 할 때까지 번 돈에 손을 대서는 안 됩니다. 오백오십오 불 이후부터는 돈을 찾아 쓰시면 됩니다. 사 곱하기 육 매트릭스가 각 레벨당 그 레벨에 해당되는 도서를 산 회원들로 채워지면 여러분이 단 한 명도 가입시킨 사람이 없어도 총 오십오만 구천팔백이십사 불을 벌게 됩니다. 그런데 사실 각 레벨당 그 레벨에 해당되는 업그레이드를 한 회원들로 채워지려면 거의 사 곱하기 십이 매트릭스를 채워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단 한 번 십팔 불 내고 어떻게 오십육만 불이나 벌 수 있느냐고 의아해합니다. 그러나 사실 이것은 십팔 불짜리 프로그램이 아니라 오백오십오 불짜리 프로그램입니다. 제가 오백오십오 불짜리 프로그램이라고 하면 누가 거들떠 보겠습니까? 그러나 이것이 단 한 번 십팔 불만 내면 끝이라고 한다면 사람들이 음, 이번 주 점심 두 끼만 안 먹으면 되는군. 어떻게 가입하면 되지요? 라고 물을 것입니다. 제가 사람들을 가입시키지 않아도 된다고 했습니까? 맞습니다. 단 한 명도 가입시키지 않아도 됩니다. 그런데 백 퍼센트 매칭 커미션이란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사 불을 벌면 여러분을 가입시킨 스폰서도 사 불을 동시에 법니다. 여러분이 오십만 불을 벌면 스폰서도 오십만 불을 동시에 법니다.
이제 여기 나온 그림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레벨 영에 있습니다. 레벨 일에는 삼 레벨로 업그레이드 된 사람이 한 명 있고 레벨 이에는 이 레벨로 업그레이드 된 사람이 한 명 있습니다. 제가 스폰서 한 사람이 한 명도 없다면 저는 레벨 일에 있는 네 사람 때문에 사 불 곱하기 사 해서 십육 불을 받고 레벨 이에 있는 사람들 중에서는 이 레벨로 업그레이드 된 사람에게서만 각각 사 불씩을 받습니다. 그래서 레벨당 그 레벨로 업그레이드 된 사람에게서만 해당 커미션을 받습니다. 만약 각자가 한 달 만에 두 명씩만 가입시키면 일 년이면 거의 삼만 불을 법니다. 한 달 만에 세 명씩만 가입시키면 사십일만 불, 한 달 만에 네 명씩만 가입시키면 거의 이백팔십만 불을 법니다. 각자는 한 주 만에 두 명 혹은 세 명 혹은 네 명을 가입시킬 수도 있습니다. 일 년 걸릴 것이 이 주 만에 동일한 액수의 돈을 벌게 되는 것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단 한 번 이런 커미션을 받는 것으로 끝이 납니다. 이제 잠시 삼십 불짜리 업그레이드, 그러니까 이십오 불과 육십 불 사이에 삼십 불짜리 업그레이드 뉴스레터를 하나 소개해 드려 보겠습니다. 매달 나오는 뉴스레터인데 이것도 여러분 호주머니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들어온 돈에서 지불하는 겁니다. 아무튼 단 한 번 십팔 불 낸 후부터는 일전 한 푼도 안 낸다는 것을 명심하십시오. 레벨 삼에서 돈을 벌면 자동으로 주문이 되도록 해보십시오. 뉴스레터를 구독하는 downline들이 많아지면서 레벨 칠까지 해당되는 구독자들에게서 커미션을 받게 됩니다. 첫 번째 차트와 동일한 과정입니다. 레벨 칠에서는 각 사람당 사 불을 받으니까 사 불 곱하기 만 육천삼백팔십사 하면 육만 오천오백삼십육 불입니다. 여기 나온 액수를 다 더하면 칠만 육천백십육 불입니다. 매달 칠만 육천백십육 불을 받는 것입니다. 일 년이면 구십일만 삼천삼백구십이 불. 여기서도 여러분이 가입시킨 사람들이 받는 동일한 액수의 백 퍼센트 매칭 커미션을 받습니다. 만일 여러분이 가입시킨 사람 네 명이 한 달에 칠만 육천 불씩을 번다면 여러분은 여러분이 버는 칠만 육천 불에다가 칠만 육천 불 곱하기 사 해서 삼십만 사천 불을 더 벌게 되는 것입니다. 자, 한 달에 네 명을 가입시키는 것이 어려울까요? 제가 제시하는 전략을 따라 해보십시오. 저는 제 downline들이 이 비디오를 사용해도 되도록 허락할 것입니다. 그래서 동영상에 제가 한 것처럼 자신들의 연락처를 적어도 되도록 말입니다. 네 명을 가입시키는 것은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동영상이 말하게 하지 여러분이 말하지 마십시오. 되도록이면 많은 이들을 도우십시오. 사람들은 돈이 모자라 고통받고 있습니다. 여기저기 돈 없어 한숨 쉬는 사람들이 즐비합니다. 그저 멋지게 돕고 사랑으로 지도하십시오. 첫째, 여러분 자신이 단 한 번 십팔 불 가지고 일 년 만에 백만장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십시오. 둘째, 페이스북으로 가십시오. 거기 검색창에 People who like Network Marketing Pro 혹은 Jim Rohn 토니 로빈스, Think and Grow Rich 등과 같은 글을 적어놓고 엔터키를 치면 수만 아니 수십만 명의 사람들의 프로필이 뜰 것입니다. 하루에 스물다섯 명에서 백 명 정도를 선택하여 메시지 버튼을 누르고 다음과 같이 쓰십시오. 한국어 사용자를 찾으려면 Korean speakers who like Think and Grow Rich 식으로 쳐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적어 넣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아틀란타에서 사는 김경철입니다. 네트워크 마케팅 프로를 좋아하는 사람들을 찾았는데 님의 프로필이 뜨더군요. 제가 한 달에 오백 불 벌기란 일 분짜리 비디오를 만들었는데 혹은 보았는데 보기 원하시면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김경철 드림. 이런 식으로는 접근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십팔 불이 오십만 불, 오백만 불이 되는 시스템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라는 식으로 말입니다. 그런 식으로 접근하면 뭔가 이상하게 생각하거나 사기인 것처럼 생각할 수 있습니다. 먼저 그 사람과의 관계를 잘 구축하기 위한 길을 트십시오. 그들에게 가치 있는 질문들을 하면서 소통하십시오. 처음부터 링크를 보내지 마십시오. 링크를 여러분의 타임라인에도 게재하지 마십시오. 그저 아주 자연스러우셔야 합니다. 그저 보기를 원하는지 물어보고 보고 싶다고 하면 메시지 박스 안에 링크를 보내주면서 두 번째 동영상도 준비되어 있다고 하십시오. 동영상이 일하게 하십시오. 강요하거나 압력을 넣지 마십시오. 하루에 문의가 세 개만 와도 한 달이면 구십 명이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 구십 명 중에 네 명은 가입하지 않을까요? 여러분, 이 사업은 단 한 번 십팔 불만 내고 시작하는 사업입니다. 매달 무엇을 내야 하는 것이 없습니다. 프로그램이 괜찮아 보이면 우선 참가부터 한 다음에 후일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사실 매달 무엇을 내거나 하는 것이 없기 때문에 기왕이면 보는 즉시 이 사업에 참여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돈 십팔 불이 은행에 앉아서 놀고 있는 것보다 이 사업에 들어와서 놀고 있는 것이 훨씬 유리할 것입니다. 미국의 경우 돈 십팔 불을 은행에 넣어놓으면 일 년간 삼십 전 정도의 이자 수익밖에 없습니다. 십팔 불짜리 물가는 일 년 후 이십오 불 정도가 되기가 쉽습니다. 억만장자 부자들은 돈을 위해 일하지 않고 돈이 자신들을 위해 일하도록 합니다. 십팔 불이 적은 돈이라고 해서 얕보지 마십시오. 각자가 삼십 일 안에 네 명의 참가자만 확보하면 일 년 만에 이백칠십구만 팔천 불 이상을 법니다. 수입을 버는 즉시 웹사이트에는 자신이 얼마 벌었다는 것이 뜨고 한국 시간으로 매주 화요일 새벽 두 시 혹은 세 시면 그 돈이 실제적으로 들어옵니다. 육 단계까지의 자동 업그레이드를 모두 마친 후라면 그 돈들을 언제든 자신의 계좌로 옮겨와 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왜 다단계 사업에 종사하던 많은 분들, 새로 이 사업 소개를 들은 많은 분들이 이 사업으로 몰려오는지 아시, 이제 아시겠습니까? 이 회사의 계약서는 미국에서 다단계 산업만을 전문으로 다루는 최고 권위자 변호사 다섯 명 중 한 명이 봐주고 승인한 것입니다.
이 회사는 칸쿤 휴가, 자동차 인센티브, 연례 모임 그런 것들이 없습니다. 까다로운 국제간의 카드 결제도 문제가 되지 않도록 해결해 놓았고 책들은 읽어볼 만한 내용의 것들입니다. 보상 플랜도 무척 간단하여 많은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그저 조금 더 이해시켜야 되는 부분은 보상 플랜, 등록 방법, 카드 신청, 들어온 돈 내 카드로 옮기는 법, 뉴스레터 구독, 참가자 확보하는 법 외엔 별로 어려울 것이 없습니다. 어떤 다른 회사들처럼 항산화제, 비타민, 화장품 등에 대해 남과 비교할 필요가 없습니다. 포인트 제도, 어느 달에 몇 프로 등과 같은 것을 설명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정직하게 보상 플랜에 대한 동영상을 보여주고 선택하도록 기회를 주면 됩니다. 아직도 가짜요, 사기 같다고요? 여기 이 사업에서 개인적으로 오백칠십구 명을 확보하여 두 번째로 많은 회원을 가입시킨 프랭크 칼라브로가 debit card를 넣어서 현금 자동 지급기에서 돈 오백 불씩을 두 번에 걸쳐 찾는 모습을 보시겠습니까? 물론 이런 것도 다 조작할 수는 있습니다. 이것은 또 다른 장면입니다. 현금 자동 지급기에서 찾은 돈을 호텔에 와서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우리 주위에는 돈 때문에 고통당하는 분들이 수두룩합니다. 그분들에게 이런 정보를 알려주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일단 가입한 후에 자신에게 지정된 웹사이트에 들어와 백 오피스를 열어보십시오. 이런 웹사이트를 만들려면 만불 가지고는 안 됩니다. 여러분들 스마트폰을 쓰면서 이런 도둑놈들이라고 욕하십니까? 자신이 필요해서 사서 매달마다 돈을 내지 않습니까? 이 프로그램은 매달 돈 내는 것 없습니다. 단 한 번 십팔 불로 다 해결됩니다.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 정보를 소개해준 분에게 연락하셔서 지금 당장 가입하도록 하십시오. 지금이 아니면 언제 다시 가입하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김경철이었습니다.